안녕하세요. 제주사는 대구댁입니다. 오늘은 어, 배추 한 포기로 어, 간단하게 백김치 한번 담궈 보겠습니다. 배추는 사 등분 해서 어, 밑쪽에 뿌리 쪽 어, 쓸데없는 거 좀 이렇게 잘라내 주시고요. 이렇게 따듬겠습니다. 오늘 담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니까 어, 혹시 백김치 어, 안 담아 보신 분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. 한 포기니까 그냥 이렇게 어, 어, 그릇에 담아서 바로 물 조금 부어서 소금 치겠습니다. 배추 뿌리 쪽에 소금이 조금 더 절거지게 어, 뿌려줍니다. 골고루 이렇게 사이사이 소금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한 다섯 시간 정도 어, 절구어서 어, 뒤집어주고 한 한두 시간 정도 있다가 어, 배추 씻으시면 됩니다. 두 번 정도. 요건 마른 청각인데요. 어, 백 그램입니다. 물에다 일단 불려 놓겠습니다. 당근 반 개 채 썰어 주겠습니다. 무도 한 토막 어, 얇게 채 썰어 주겠습니다. 혹시 어, 채 써는 게 자신 없으신 분은 채칼을 사용하셔도 됩니다. 물에 불려놓은 청각을 어, 깨끗하게 씻어서 어, 이물질 같은 게 있으면 제거를 하시고요. 이렇게 잔잔하게 어, 아주 다져 주시면 됩니다. 청각은 어, 김치 맛을 아주 시원하게 해주기 때문에 어, 김치에 많이 사용합니다.
이제 양념을 해보겠습니다. 채 썰어 놓은 무와 당근을 넣고 청각도 넣어주시고요. 어, 곱게 다져 놓은 마늘 두 스푼 넣겠습니다. 생강가루 한 티스푼 넣겠습니다. 당원 한 티스푼 넣겠습니다. 그리고 왕소금 한 스푼 넣겠습니다. 양념은 다 됐습니다. 골고루 섞이게 잘 비벼줍니다. 양념을 어, 배추 사이사이에 어, 이렇게 골고루 어, 넣어주시면 됩니다. 밀가루 한 세네 스푼 정도 어, 물에다가 풀어주겠습니다. 김치가 잠길 정도의 물, 물을 끓여서 어, 풀어놓은 어, 밀가루 물을 부어서 팔팔 끓여줍니다. 이렇게 팔팔 끓는 풀물을 어, 양념해 놓은 배추에 그냥 부으시면 됩니다. 왕소금도 한 스푼 넣어주겠습니다.
매우 뜨겁습니다. 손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때 국물 간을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. 어차피 싱겁습니다. 지금은 김치통에 담아서 어, 냉장고에 넣지 마시고요. 어, 이대로 어, 겨울에는 한 이, 삼 일 정도 밖에서 익히시면 아주 제맛이 납니다. 여름에는 하루 정도면 되더라고요. 백김치가 완성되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